演奏哪一方国歌的时候，球员都应该保持肃立。那当时在演奏中国国歌的时候，请问韩国队的队员到底在做什么？问给主教练。
뭔 소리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하고 그래. 씨발 진짜 짜증나게.
He said no comment.
All right, we will not take any more questions.
말 같지도 않은.
Thank you.
조금 전 판정에 대해서 상당히 항의를 하는데요.
파울 아니야? 어? 이게 block이야? 어?
석점 상황에서의 터치에 대해서 상당히 강한 항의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block이라고! 이게 block이야!
네, 화면을 한번 다시 보고 싶은데요.
예.
Block이야 이게! 맘대로 아니 block이라고! 걔 block으로 보여! 어? 야 놀러 와지. 아니 내가 그 얘기했지. 저번에 끝나고 바로 된다. 이게 바로 아니야? 이게 block이야? 그렇게 보여 이게? 이 각도에서 왜 마음대로 플레이를 해? 디펜스도 니네 마음대로 하잖아 지금. 막 게임을 게임을 하라고 하라, 하란 대로 하라고. 참.